십구 차원에 대한 정리. 십육 차원을 하늘의 시작이라는 뜻에서 천시원이라고 합니다. 십칠 차원을 하늘의 무한함을 뜻하는 태미원이라고 합니다. 십팔 차원을 파라다이스 또는 자미원이라고 하며 창조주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을 유토피아라고 하며 근원의 근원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근원의 근원에 의해 특수한 임무와 역할을 가진 천사들이 창조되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근원의 근원에 의해 창조된 천사들인 유토피언들이 생활하며 업무를 보는 곳입니다. 유토피언들은 근원의 근원에 의해 특수한 사고 조절자를 부여받고 창조된 천사들입니다. 십구 차원의 진동수를 가진 창조 근원을 십팔 차원의 진동수를 가진 십이 주형이나 십팔 차원의 천사들이 직접 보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십구 차원에서 탄생한 유토피언들은 십구 차원의 진동수를 가진 창조 근원을 보조하기 위해 근원의 근원에 의해 특별하게 창조되었습니다. 십구 차원은 대우주의 오너들인 근원의 근원과 창조 근원이 함께 머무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창조 근원을 탄생시키는 근원의 근원이 계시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창조 근원이 유토피언들의 보좌를 받으며 업무를 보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일 단계에서 이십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구 차원에서 탄생한 유토피언들의 우주적 신분 또한 일 단계에서 이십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구 차원의 진동수로 탄생한 우주함선을 무적함대라고 합니다. 무적함대는 우주 최고의 공학기술로 무장된 우주함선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정보 전문가 그룹의 수뇌부들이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정보를 다루는 신여그룹의 수뇌부들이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정보를 다루는 신관그룹의 수뇌부들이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정보기관과 정보기관의 수뇌부들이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전문가 그룹들의 수뇌부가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수많은 천상의 거장들과 수뇌부들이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생명공학 기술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우주공학 기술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우주 최고의 전체 의식이 형성되어 펼쳐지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은 대우주에 있는 생명체들에게 창조 근원의 생명의 숨결을 공급하는 빛의 생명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십구 차원의 유토피아 시스템들은 근원의 근원과 함께 지구 행성으로 모두 이전되었습니다. 십구 차원의 유토피아 시스템들은 창조 근원과 함께 지구 행성으로 모두 이전되었습니다. 십구 차원의 유토피아의 시스템은 지축 이동 후 역장의 설치 후에 땅에서 그대로 재현될 것입니다. 십구 차원의 유토피아의 시스템들은 지축 이동 후 얼음천공의 설치와 함께 땅에서 그대로 펼쳐질 것입니다. 십팔 차원의 파라다이스의 시스템들은 지축 이동 후 얼음천공의 설치와 함께 땅에서 원형 그대로 펼쳐질 것입니다. 십칠 차원의 태미원 시스템들 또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그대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십육 차원의 천시원 시스템들 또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그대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대우주의 기쁜 소식을 시절 인연이 되어 우데카 팀장이 전합니다.
그렇게 준비되어 있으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우데카.